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 꼭 알아야 할 교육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EDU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교육부가 2학기를 맞아 초등학교 주변 위해 요소 합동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교육청 학생교육원이 학교로 찾아가는 학생 자치 리더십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이 2025학년도 하반기 교·원장, 교·원감 회의를 개최해 세종 미래교육 역량을 강화했습니다. 제주융합과학연구원이 2025학년도 수업혁신 사례 연구대회 제주 예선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철원교육지원청이 2025 철원 직업박람회 잡아라 드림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달성교육지원청이 다문화가정 특수교육 대상자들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다가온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교육부는 관계기관과 함께 전국 초등학교 주변 안전관리 실태를 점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점검은 전국 6,300여 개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9월 26일까지 진행되는 합동 점검의 일환으로 등하굣길 보도 확보와 교통안전시설물, 어린이 기호식품 판매점과 무인 판매점 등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불법 주정차와 과속 단속, 학교급식 위생점검, 위해 업소 단속, 불법 어린이 제품 판매 점검, 불법 광고물 수거 등이 집중 추진됩니다. 교육부의 한 관계자는 안전한 통학 환경을 위해 위해 요소를 선제적으로 개선해 나가겠다며 국민 여러분도 어린이 안전을 지키는 점검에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 교육청 소식입니다. 경기도교육청 학생교육원은 용인 청덕초를 시작으로 11월 26일까지 도내 초중고 100개 교를 대상으로 학교로 찾아가는 학생 자치 리더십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나부터 우리까지 성장 리더십을 주제로 학생 자치회 임원과 대의원 등 3,983명이 참여합니다. 리더십 강의, 토의 토론 활동, 공동체 활동, 재난대응 교육 등을 통해 학생들이 민주적인 절차 속에서 학교 문화를 주도하고 민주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경기도 교육청의 한 관계자는 학생들이 직접 학교에서 리더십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기회를 넓혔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학생 자치 활동을 적극 뒷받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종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세종교육원에서 2025학년도 하반기 교장, 원장, 교원, 교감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 회의는 교육청과 학교 간 소통과 협력을 통해 세종 미래교육 역량을 강화하고 학교 자율 운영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학교 급별로 나뉘어 2026학년도 교육과정 주요 사항을 논의하며 현장의 목소리를 공유했습니다. 세종교육청은 앞으로도 현장 의견을 정책에 적극 반영하고 학교 자율성과 전문성을 존중하는 교육 생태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천범산 교육감 권한대행은 현장의 지혜를 모아 세종교육의 미래를 흔들림 없이 만들어가겠다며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제주도 교육청 소식입니다. 제주융합과학연구원은 2025학년도 수업혁신 사례 연구대회 제주 예선대회 입상자에 대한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인공지능과 교육정보기술 등 미래형 교육 환경에 맞는 교수 학습 모델을 발굴하고 우수 사례를 공유 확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올해 제주 예선에는 총 16팀이 응모해 9팀이 최종 연구보고회를 제출했으며 이 가운데 5팀이 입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선정된 팀들은 전국 대회 출품 및 연구 네트워크 탑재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송재충 원장은 이번 대회는 교실 수업 혁신과 교사 연구 노력을 드러내는 뜻깊은 자리라며 학생 참여형 수업 확산과 교원 연구 문화 정착에 기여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 소식입니다. 철원교육지원청은 관내 중학생 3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2025 철원 직업박람회 잡아라 드림을 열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중학생들이 다양한 직업 세계를 직접 체험하고 미래 진로를 탐색할 수 있도록 전문가 강연과 직업 체험 부스, 진로 상담 프로그램 등으로 운영됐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시대의 직업의 변천을 주제로 한 강연은 학생들에게 미래 직업 환경 변화와 준비해야 할 역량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의 한 관계자는 이번 직업 박람회가 학생들이 진로 탐색의 폭을 넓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철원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진로 교육 기회를 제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대구 달성교육지원청은 10월 23일까지 관내 유치원, 초등학교 15곳 20학급을 대상으로 통합교육지원 프로그램 다가온을 운영합니다.
다가온은 다양성과 가능성을 이끌어내다라는 의미로 사회성 향상과 학교생활 적응을 돕는 보드게임 활동, 문화적 다양성을 배우는 다문화 이해교육으로 구성됐습니다. 이어 다문화 교육 전문 강사의 지도로 각국 전통, 언어, 음식, 의상을 체험하며 열린 마음을 배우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의 한 관계자는 다가온 프로그램이 학생들의 공감 능력과 포용적 태도 형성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다양성이 존중받는 따뜻한 학교 문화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더 풍성한 교육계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EDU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